오늘은 고성 관광 좀 하려고요. 그리고 고성 5일장이 오늘 열립니다. 오늘 고성시장도 한번 가봐서 고성시장에는 어떤 것들이 <laughs> 주를 이루는지 자, 화면에 담아 볼게요. 오늘 날씨가 좋은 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따가 시장에서 또 영상 킬게요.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장이라고 와갖고 지금 겁나 복잡한데?
저희가 좀 늦게 왔는지 꽉꽉 차 있네요. 지금 주차장이고 뭐고. 고성시장에 왔고요. 지금 차는 조금 이 안에 주차 공간이 없어서 외곽 쪽에 세워놓고 지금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고성시장이 얼마나 큰지는 일단 봐야지 알 것 같네요. 서로였지.
전어, 벌써 전어가 있나? 가을이 아니잖아. 핫도그야? 뭐야? 어묵?
하나 뭐.
고성시장이라고 돼 있는 걸 찍어야지. 오, 양파 2,000원밖에 안 해.
오, 이거 뭐야?
이거 여주.
이게 여주야?
여주. 이게 당뇨에 좋다는.
먹는 거야?
먹는 거니까 팔지.
저거 뭐 왠지 한약 재료 같이 생겨갖고.
<laughs>
이야, 역시 시장에는 이런 먹거리죠. <laughs> 아, 뭐야 얘네?
원래 시장에서 막 키우면 당근이 이렇게 생겨.
<laughs>
이쁘게 안 생기고.
그래? 당근이 진짜 귀엽게 생겼네.
사장님, 참기름은 한 병에 얼마예요?
아,
작은 거, 뭐, 소주병 하나? 큰 거는?
이렇게 참깨 볶나 봐요. 고소한 냄새 때문에.
참기름, 이따가 참기름 좀 사가게. 크기에 비해서는 시장이 되게 크게 쓴 거네.
고성시장은 이렇게 건물 쪽에 있고요. 장이 서는 거는 이제 저 앞에 장이 섭니다. 규모가 그래도 꽤 있나 본데요.
그러니까.
아직 이게 초입이라 더 돌아보고 영상에 담아 볼게요.
엄청 크네.
고성시장이 작은 편은 아니네요. 이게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우리 공영 주차장이 지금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다.
오, 낙지, 문어,
대구와 제비.
올레기,
하여튼 수산시장만 이렇게. 오, 여기는 뭐야?
놀래미,
문어.
꼼장어.
근데 이게 오늘 집에 간다면 사가겠지만 오늘 집에 가는 게 아니야.
아니, 너무 많어.
또 많아. 저거 하나씩 하는데 한 5천.
저거 뭐야? 저거 아니, 이거 콩국이야?
지금 저기서 갈아서 주는 거야.
된장. 이거 재첩 아니야? 요거?
제천 맞아.
그지? 재첩이지.
그.
재래시장 오실 땐 현찰을 좀 가지고 오세요. <laughs> 우리가 현찰이 없다 보니까. 얼마냐? 꼬마김밥 5,000원.
김밥. 저희도 이거 하나 5,000원.
하나면 되지 뭐.
네, 하나만 주세요. 그럼 바로 먹으려고.
아. 예, 꼬마김밥 하나 먹고 있습니다. 아, 참기름 향이. 난 참기름 향 때문에 맛있다. 네, 또 다른 군것질 하러 갈게요.
왜 복잡한데 여기로 들어와, 차가. 오, 족발이야?
족발 얼마예요? 야, 시장하면 족발 아니겠어? 아강발.
하나 사갈까?
아강발이라고 하잖아, 제주도. 야, 우리 계란빵 하나 먹을까? 사장님, 우리 계란빵 하나만 주시겠어요? 하나 먹자.
담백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담백한 고소함이 있네.
좀 꺼내갖고 좀 먹지 뭐.
맛있네. 여기는 비었지만 이건 뭐야?
확실히 남쪽이라 하모가 네요. <laughs> 개불. 오우, 돌돔.
오,
전어가 올라올 시기인가 보네요. 전어. 쫄복 아니야? <laughs>
얘는 뭐 샀어?
쫄복탕. 그러니까
딱딱이 복숭아인데 13,000원이 엄청 싼 거야.
16,000원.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은 복숭아를 사가자.
이따가 복숭아 하나 하고 이거 하나 하고.
그러자.
뭘 먹었는데 2,500원이래. 그래서 500원.
500원만 깎아주면 안 돼? <laughs> 아, 요거 황도로.
아니, 저 황도.
2,500원이 있어갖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뭐, 그런 거 유돌이 안 되는 게 어디죠?
그래도 화끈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많이 파시고요. 지금 11시부터니까 지금 이동해도 좀 그렇고.
손 들까? 그러니까 거기 도착해서 거기 공룡시장도 봐보자. 그게 원래 오리지널 시장이고 이게 신시장이라며.
그럴까? 공룡시장 왔어요. 여기는 뭐 5일장은 아니고 그냥 전통시장인가 봐요.
입구가 너무.
전 여기가 메인인 줄 알았더만 메인은 아니고.
밥 먹기 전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도 고성시장으로 가셨을 수도 있어.
여긴 대조적으로 되게 좀 조용하네요.
아니 근데 이게 여기 아줌마들 남아있기도 하시지만 대부분이 다 고성시장으로 오늘 장 서러 가셨대잖아.
그치? 그쪽으로 와서 사람 하나라도 파는 게 낫지. 글로 다 모일 텐데.
그렇지. 장 설 때 가야지. 이게 끝?
<laughs> 고성 공룡시장은 참 짧고 그냥 동네 시장 정도 규모인 것 같네요.
어.
뭐 돌아볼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한가지다. 여기는 식당 골목하고 어국수. 와, 이게 그건가 보다. 그치?
아,
생선국수. 휴게소. 여기가 휴게소네. 시장.
여기 앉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굴양식하고 가리비양식을 많이 한다더니.
자, 어저께 왔다가 실패한데 오늘 다시 왔습니다. 자, 게 한 마리랑 전복, 새우장, 가리비장. 그리고 살아생전 가리비장은 처음 먹어보는 거네요. 자, 전복장 하나 먹어볼게요.
각종 장들.
자, 가리비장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밥이 찰져, 찰져. 여보, 일단 누룽지 먼저 만들어주세요. 오.
야, 여기까지 된장하고 계란찜까지. 야, 한상이 제대로인데. 와, 나 굴 좋아하는데 이거 굴이잖아.
응? 이거만 놓고 밥에 해서 약간 매운기를 한 다음에 이거랑 같이 해서 먹어봐.
맛있게 먹고 이제 일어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거는 자란만의 바다입니다. 고성의 자랑스러운 자란만. 자, 문수암에 도착하시면 주차장이 넓게 형성되어 있고요. 여보, 힘내.
나 벌써 다리 아파.
<laughs>
나 벌써 힘들어.
염주도 있고
사람들의 자그마한 소망.
불교에 맞는 뭐 종교적인 그런 액세서리들이 있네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이루고 싶은 소망도 많고 간절한 마음을 받아.
고성 관광 안내도도 있습니다. 법당이라는 글귀가 있네요. 개구리가 있어.
왜 개구리 그 안에 살아?
화면에 보이세요? 여기 개구리.
어.
<laughs> 개구리 올라왔다. 법당 개구리입니다. <laughs> 우리 법당의 팻말을 지키고 있는 마스코트네.
안녕. 오, 여기 미나리밭이 있다, 여보.
여기 이제 이분들이 이제 먹고 하는 거니까.
드시는 미나리밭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마셔도 되는 물이라고 하시니까. 근데 생각대로 되게 시원한 물은 아니네. <laughs>
계곡물 뭐 엄청 시원할 줄 알았어?
우리 있잖아. 계곡물처럼 시원한 줄 아는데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천불전하고 법당으로 나뉘어지네요. 아, 여기 공사 중이신가 보구나.
어.
야, 기도 접수처를 좀 지나서 볼 건 없고 그냥 조그만 그런가 봐.
홀로 기도하면서 뭔가를 깨우치면, 아, 귀여워라. 분명 이만한 것만 보다 이만한 거 보니까.
서울 가면 보이는 그 열쇠 꾸러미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
근데 이거는 이제 부처님이 지켜주시기를 바라면서.